색깔 또는 분홍 색깔, 그쵸? 이렇게 빨간 색깔, 새콤달콤하면서 어떤 무 맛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너무 맛있고 또 매실액기스에 한 거기 때문에 매실 향도 같이 곁들여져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시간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무쌈 냉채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쌈 냉채의 재료는 바로 무고요. 그리고 무, 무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비트를 준비를 했고요. 어, 그리고 여기 부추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과, 사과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색깔을 물, 물을 들일 거거든요. 그래서 치자 두 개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아, 비트도 역시 색을 물들이기 위해서 준비를 하였고요. 어, 그리고 매실액기스, 소금, 그리고 이제 무를, 물, 물을 들이기 위해서는 비트를 사용을 해도 되고요. 혹시 집에 백년초 가루가 있으면 백년초 가루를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러면 한번 어, 이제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를 가지고 이제 동그랗게 냉채를, 무를 슬라이스 해 줄 건데요. 이렇게 이제 마트에서 보면은 요런 슬라이스를 이렇게 슬라이스 칼이 있습니다. 요거를 하나를 준비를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슬라이스 해서 썰어 줄 거고요. 이거를 만약에 하기가 또 나는 칼을 사용을 해서 너무나 슬라이스를 잘 사용을 한다 하면 얇게 칼을 사용을 하셔도 돼요. 사실 보면 이게 조금 간격이 조금 두꺼워 가지고 조금 칼로 다 쓰는 것보다는 더 이렇게 조금 두툼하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네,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쌈 냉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무를 슬라이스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를 가지고 이제 슬라이스를 해 볼 건데요. 어, 이렇게 저처럼 면장갑을 끼고 하셔야 되거든요. 혹시 손이, 손을 다칠 수 있을, 있을 수 있어서 이렇게 면장갑을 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벽에다가, 벽이나 이렇게 좀 힘을 줄 수 있는 이렇게 이제 그릇을 사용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할 건데요. 이렇게.
힘이 붙여서 이렇게 제가 이게 좀 잘 못하는데, 힘에 붙이시는 분들은 조금 집에 남편들 계시잖아요. 남편들한테 좀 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 슬라이스를 했는데, 슬라이스를 해보다 보니까 이렇게 막 실수로 이렇게 막 이렇게 빨리 하다 보니까 막 또 방송을 찍다 보니까 또 이렇게 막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요거는 또 이렇게 어 그냥 절여서 그냥 먹어도 되고요. 같이 절이면서 먹어도 되고, 이거는 국을 끓여 먹어도 되고, 우리 또 이렇게 된장찌개 끓일 때 있잖아요. 무를 넣으면 또 맛있거든요. 그래서 된장찌개 끓일 때 이렇게 좀 또 넣어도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럼 자, 물을 이제 이렇게 쓸었는데, 제가 이제 촛물을 만들 거거든요. 여기 이제 무를 재우는 맛있는 어, 색깔을 내고 재울 수 있는 것을 이제 만들 건데요. 우리 마트에 가면은 이렇게 절인 무 팔잖아요. 그쵸? 하얗게 절인 무 팔잖아요. 그래서 그거 사, 그거 사가다가 우리가 쌈 싸 먹잖아요. 이렇게 쌈 해서 고기도 쌈 먹고 막 이렇게 해서 먹잖아요. 그거 만드는 거예요. 무쌈. 네. 그래서 어, 저는 이게 식초하고 설탕하고 해도 되지만은요, 요 매실액기스를 집에 흔히들 매실액기스를 많이 담아 먹잖아요. 그래서 매실액기스에다 소금만 넣으면은 간단하게 새콤달콤한 무쌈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맛있거든요. 만약에 집에 매실액기스가 없다 이러면은 사과식초, 뭐 현미식초나 설탕하고 일 대일 비율로 넣으면 됩니다. 제가 지금 매실액기스를 이렇게 한 컵을 넣거든요. 여기 한 컵을 넣고 매실액기스 대신에 식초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 대신에 설탕이랑 매실액기스랑 동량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물이 들어가요. 그럼 물도 식초하고 사용할 때도 물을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매실액기스를 한 컵을 넣고요. 그리고 물을 여섯 숟가락을 넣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숟가락을 넣습니다. 자, 그리고 천일염을 일 작은술을 넣어요. 자, 일 작은술을 넣고 이거를 이렇게 저어주면은 소금이 녹겠지요. 자, 이렇게 이제 식초 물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았어요. 어, 이거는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야채 같은 거 있잖아요. 넣어서 이렇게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야채 장아찌처럼 돼요. 이렇게 이제 만들고요.
여기다 이제 만드는 거를 가지고 하얀 색깔, 이렇게 이제 흰 색깔을 만들 거거든요. 흰색을, 흰색이랑 오늘 세 가지를 만들어요. 흰색, 노란색, 그리고 붉은 색깔 계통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거든요. 이렇게 이제 해서 해놓으면은 한 뭐 네다섯 시간이면은 이게 무절임이 되거든요. 무절임이, 맛있는 무절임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요건 매실액기스를 사용을 하지 않고 그러면은 식초로 하는 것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식초를 한 컵을 사용을 할 때, 자, 식초를 한 컵을 사용을 할 때 또 설탕을 동량으로 제가 넣는다 그랬지요. 매실액기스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또 식초를 넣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식초를 사용하지 않는 거는요, 매실액기스를 사용하는 거는 매실액기스에 보면은 유산균이 많이 살아 있잖아요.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저는 이제 화학 식초보다는 매실액기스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집에 혹시 이렇게 화학 식초 말고 천연 식초, 막걸리 식초라든지 뭐 블루베리 식초라든지 담아서 드시는 그런 식초가 있으시다면 그걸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동량으로 넣어준다 했잖아요. 식초하고 설탕을 이렇게 설탕을 동량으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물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네, 이렇게 여섯 개 넣어주고요. 그리고 소금도 일 작은술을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충분히 이거를 녹여줘야 돼요. 충분히 녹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녹여주는데요. 어, 녹여주고 여기다가 이제 색깔 물들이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요거 다시마 팩이거든요. 다시마 팩 중짜인데 치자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요. 넣어주고 어, 이제 색을 물을 들일 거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마늘 방, 방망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부숴줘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부숴주고 여기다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게 노란 색깔이가 이제 노란 물이 들거든요. 이렇게 노랗게 색깔이가 나오잖아요. 그쵸? 그리고 다시마 팩에 넣는 이유는 이제 지저분하지 말라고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둘 거예요. 이렇게 노란색을, 노란색 이렇게 나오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비트를 이제 또 만들 건데요. 자, 이번에도 또 매실액기스를 사용했을 때에는 매실액기스 한 컵을 사용을 하고요. 물 여섯, 여섯 큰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렇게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소금 천일염 일 작은술을 넣어줍니다. 비트를 채를 썰어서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거 채를 썰어서 넣은 비트를요, 비트도 장아찌 이렇게 좀 새콤달콤하게 맛이 이렇게 들어버리거든요. 여기 넣어놔도. 그래서 비트도 그냥 드셔줘도 돼요. 맛있어요. 색이 예쁘게 나오려면 비트를 충분히 많이 넣어주는 게 좋거든요. 천일염 말고 고운 소금을 넣어도 돼요. 구운 소금이라든지, 네, 그런 소금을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렇게 비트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바로 물을 이렇게 들어버리죠. 이렇게. 네. 색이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이제 제가 사과를 갖다가 여기 속에다가 이제 사과를 넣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사과를 갖다가 여기 이제 무쌈 속을 들어가는데, 음, 꼭 사과를, 사과만 안 넣어도 돼요. 어, 배를 넣어도 되고요. 사과를 넣으셔도 되고요. 굵은 채를 쓰는 것처럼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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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 거예요. 사과를. 무는요, 소화를 잘 되게 하는 그러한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무를 먹으면, 무는 천연 소화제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무를 많이 드셔주면 좋고요. 그래서 특히 우리가 이제 고기 먹을 때 이렇게 무쌈을 해서 먹는 게, 어, 고기가 좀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무를 먹으면 소화가 좀 잘 됩니다. 그래서 무를 많이들 드시지요. 그리고 무의 효능은요, 감기, 감기에 좋아요. 그래서 무를 많이 드셔주면 좋고요. 그리고 흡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흡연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아요. 그리고 특히 변비에도 좋고요. 무도 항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무를 많이 드셔주면 좋습니다. 사과를 제가 껍질을 벗기지 않았거든요. 껍질 속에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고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저는 게, 과일을 깨끗하게 과일 세정제를 사용을 해서 씻어서 사용하기도 하고, 또 베이킹 소다에다가 해서 깨끗이 씻어서 농약의 잔류물을 없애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껍질째, 껍질이 조금 약간 식감이 조금 질긴 그런 느낌이 있지만 건강을 위해서 껍질도 좀 다 드셔주면은 좋습니다.
이 무쌈 냉채는요, 특히 이제 손님을 좀 이렇게 초대하기 위해서 하시면은 정말 정성이 들어가고 너무 또 아름답고, 네, 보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또 맛도 있고, 어, 좀 손이 많이 가지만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이 무쌈 냉채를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단촛물을 만들어 놨잖아요. 어, 여기에다가 무쌈 냉채를 색깔별로 이렇게 담아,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을 하면 오랫동안 보관이 돼요. 그래서 한 뭐 일주일, 일주일 전에 미리 만들어 놨다가 시간 있을 때 미리 손님을 초대하기 위해서 미리 좀 만들어 놨다가 준비를 해 놓으셔도 번거롭지 않고 굉장히 좋거든요. 네, 이렇게 이제 사과를 이제 이렇게 씻었, 이렇게 사과를 다 준비를 했는데요. 어, 여기다가도 단, 이렇게 좀 단촛물을 좀 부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음, 여기다가 매실액기스 반 컵, 반 컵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실액기스 반 컵, 그리고 물 세 큰술, 이렇게 세 큰술을 붓어요. 그리고 소금도 이분의 일 작은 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무쌈을 이렇게 이제 묶어줄 무쌈을 이렇게 주머니 모양으로 이렇게 해줄 건데요. 부추를 갖다가 데쳐줘야 돼요. 그래서 부추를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추를 데쳐줄 건데요. 지금 물이 끓고 있잖아요. 물이 끓고 있는데 소금을, 천일염을 한 큰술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부추를 데쳐줄 겁니다. 부추는 한 한 줌 정도만 해줘도 되거든요. 그래서 부추는 그냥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 그냥 바로 넣었다가 그냥 빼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찬물을 준비를 했잖아요. 여기 찬물에다가 바로 그냥 건져서 부추는 깨끗하게 씻어서 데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찬물에다 이렇게 헹궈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찬물에다 이렇게 헹궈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살짝 이렇게 짜주면 돼요. 이렇게 짜서, 자, 그러면 제가 어, 지금 이렇게 어, 무쌈 냉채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절임을 하고 있잖아요. 무 절임을 하고 있는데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걸리는데 한 어, 네다섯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하루 전날 이렇게 해놨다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자, 어저께 제가 하루 전날 이렇게 에, 무를 절임을 해놨는데요. 무 절임을 해놨는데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을 준비를 했습니다. 흰 색깔, 그리고 노란 색깔, 그리고 이렇게 뭐 빨간 색깔 또는 분홍 색깔, 그쵸? 이렇게 빨간 색깔, 진한 핑크색, 네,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너무 예쁘지요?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무쌈 냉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이제 사과를 이렇게 또 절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국물을, 국물 없이 이렇게 이제 싸줘야 돼요. 어, 그래서 색깔이, 손에 색깔이 물이 들잖아요. 그쵸? 그래서 무슨 색깔부터 하면 좋을까요? 흰색부터 먼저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흰색을 먼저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쌈 저, 절임, 절임 무에다가, 아, 절임 무에다가 이렇게 물을 좀 이렇게 따르고, 단촛물을 따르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이제 쌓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쌓아주는데 속을 이렇게 조금 사실 무가 좀 약간 좀 도톰하기는 한데요. 참 예뻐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아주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잡고요. 요렇게 잡고, 어, 이렇게 잡고, 어, 여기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부추 있죠. 네, 부추를 가지고 이렇게 한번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네, 묶어주면 돼요. 이렇게 돌려서 네, 이렇게 묶어주면 됩니다. 이게 부추가 좀 짧은 거를 사용을 하면은 길이가 좀 짧을 수 있거든요. 두 번이 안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부추를 갖다가 어, 조금 긴 거 있죠? 부추를 긴 거를 사시면 되고, 너무 또 부추가 너무 두꺼워도 좀 별로 안 좋거든요. 어, 그래서 어, 조금 얇은 부추 있죠? 좀 가늘은 부추를 사용을 하면 더 좋습니다. 네. 또 요번에 제가 이제 무, 무 채칼을, 요거 무 슬라이스 하는 칼을 샀는데요. 요게 조금 두꺼워요. 사실은 보니까 좀 두꺼워 가지고 요거 좀 만들기가 조금 버겁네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제가 이거를 이제 무 이거 하는 거를 사서 썼는데 그거는 굉장히 얇으면서 되게 사용하기가 좀 편했거든요. 그런데 좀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그게 부러졌어요. 그래가지고는 다시 이거를 샀는데 요번에 이거 슬라이스 칼을 샀는데 요게 조금 어, 간격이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조금 만들기가 조금 버겁기는 하네요. 사과의, 사과의 새콤달콤한 또 사과 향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음, 이렇게 주름 잡히듯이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접어지거든요. 그냥 이거 어렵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조금 저기 해서 그런데 전혀 안 어려워요. 그냥 접으면 접어져요. 이렇게. 이제 노란 색깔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추를 너무 오래 담으면 오래 오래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부추가 물려가지고 싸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부추를 가능한 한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그냥 휘 저어서 바로 그냥 건져 주시면 돼요. 이제는 또 빨간 색깔, 핑크 색깔을 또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지요? 장미꽃 같지요? 이게 흰 장미, 핑크 장미, 노란 장미. 이게 사이즈가 이제 적당하게 좀 사이즈가 돼야 되는데 무가 너무 작아도 이렇게 좀 쌈 싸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로 하는 게 좋아요. 오늘의 요리 무쌈 냉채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맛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노란 색깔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과의 향이 입안 가득 풍기고요. 새콤달콤하면서 어떤 무 맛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너무 맛있고 또 매실액기스에 한 거기 때문에 매실 향도 같이 곁들여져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무쌈 냉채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요리를 시청해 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합니다.